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비트코인 뉴스팡입니다. 비트코인 3만 개 산다. 캔터 피츠제랄드 블록스트림과 초대형 거래 추진이라는 기사 먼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하셔서 최대한 빠르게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비트코인을 이제 3만 개나 산다라는 기사가 나는데요. 이 구매하는 이 거래가 좀 심상치가 않습니다. 일반적인 거래랑 많이 좀 다른 형태로 아주 대규모의 거래가 일어나고 있어요. 자, 우선은 미국 금융사 이 캔터 피츠제랄드가 3만 개의 비트코인을 확보하기 위해서 이 블록스트림 캐피털과의 대형 거래를 추진 중이다라는 내용입니다. 자금만 해도 3조 5천억 달러예요. 이 자금이 정말 어마어마한 금액이죠. 한 번에 3만 개. 이렇게 매수는 대부분은 하진 않아요. 일반적으로 이렇게 대량 매수를 한꺼번에 하진 않는데 의외의 지금 행보라고 할 수가 있고 3조 5천억 달러입니다. 달러. 억 원도 아니고. 근데 여기 회사가 이제 캔터 피츠제럴드는 이 21 캐피털의 이제 모회사라고 해야 되나요? 관련 회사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21 캐피털 안에 이제 들어가 있는 게 테더가 들어가 있고 소프트뱅크 들어가 있고요. 소프트뱅크랑 거기에 이제 비트파이넥스도 들어가 있고 그리고 여기 이제 캔터 피츠제랄드까지 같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대부분은 이 비트코인을 지금 확보하는 것으로 보여지고 이 캔터 에쿼티 파트너스라는 이 SPAC을 통해서 이제 상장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고 있죠. 총 매입 금액은 35억 달러, 약 5조 원 가까이 지금 비트코인을 이제 매입하는 것으로 보여지고, 지금 블록스트림이 보유한 이 3만 BTC를 캔터 측으로 넘기고 그 대가로 새로 설립될 투자법인 BSTR의 지분을 받는 방식이다라고 하고 있어요. 거래는 이르면 이번 주 내 마무리될 수 있지만 최종 조건은 아직 조정 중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 캔터 피츠제럴드의 이번 거래가 성사될 경우에 자회사인 21 캐피털과 합산해서 올해 최대 100억 달러 규모의 비트코인을 확보할 것으로 보인다라고 하고 있어요. 상당하죠. 10조 원 넘게 투자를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4월에 소프트뱅크 테더와 체결한 이 36억 달러 규모의 거래가 있었고 5월 진행된 첫 비트코인 대출 계약 등에 이은 이 공격적인 투자 행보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 이제 21 캐피털에 전체적으로 이게 이제 들어갈 것으로 보여지고요. 이 비트코인이 결국에 이 비트코인 확보를 위해서 이 지분을 넘기는 것까지도 이제 적극적으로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블록스트림 같은 경우는 이 아담 백이라는 이 사람이 주축인데 이 1997년 이 해시캐시 개념을 고안한 인물입니다. 사토시 나카모토가 비트코인을 설계할 때 참조한 인물로 유명해요. 이 회사의 CEO죠. 백은 현재 이 벤처 캐피털을 이끌고 있는 사람이고요. 결국에는 이 21 캐피털과 지금 이제 같이 가는 거 아니냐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 지분을 어느 정도 확보를 해서 가는 거 보니까요. 그래서 정말 이제 21 캐피털이 공격적으로 가려고 하는구나. 지분도 팔고 이제 비트코인을 가져오는 이런 전략까지 지금 쓰고 있다. 그러니까 일부 이제 제휴를 맺거나 아니면은 지분을 매각해서 그걸 통해서 비트코인을 확보하려는 전략을 적극적으로 지금 활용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렇게 되면 얼마나 정말 비트코인을 매수하게 될지도 기대가 됩니다. 자, 그리고 미국의 크립토워크 낙관론 재부각에 이제 가상화폐가 반등했고 이더리움이 주도를 하고 있다라는 기사예요. 미 하원에서 이제 가상화폐 법안 통과에 제동이 걸렸다라는 소식 전해드렸었죠. 이걸로 인해서 비트코인이 단기적인 조정세가 나왔는데, 요런 이제 낙폭이 커졌어요. 근데 그 낙관론이 다시 이제 되살아났다라는 겁니다. 미 하원에서 법안이 결국 통과될 것이다라는 낙관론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12만 달러 선을 다시 회복했다라고 하고 있죠. 그리고 이더리움도 이제 적극적으로 지금 매수세가 계속해서 들어오면서 오히려 비트코인보다 이더리움이 지금 상승세가 더 크게 나왔었죠. 그래서 나스닥 상장기업 샤프링크 게이밍은 이번 주 이더리움을 7만 4천 개 이상 매집을 했고 약 2억 5,700만 달러의 매수 자금이 아직 남아있다라고 하고 있어요. 이게 중요합니다. 아직 남아있다는 거예요.
매수할 수 있는 여력이 더 남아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더 사겠다는 거죠. 결국 이더리움을. 그래서 앞으로도 더 매입할 계획이 보이고요. 페이팔 창업자인 피터 틸이 약 9%의 지분을 보유한 이 비트마인 이머전스도 5억 달러 이상의 이더리움을 추가 매입했다라고 전하고 있고, 지금 매입한 이더리움만 16만여 개, 샤프링크 게이밍은 28만여 개로 1위를 달리고 있어요. 앞으로 이 경쟁은 계속해서 치열하게 일어날 것으로 보여지고 이더리움 매수는 지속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미국의 민주당에서 이제 암호화폐 맹비난을 했다고 해요. CBDC 반대 법안은 반혁신이다. CBDC에 대해서 이제 이 법안이 이거를 이제 출시하지 않는 것으로 법안을 지금 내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민주당의 이제 반발이 일부 의원들이 있는 것 같아요. 과연 이것들을 어떻게 이제 해결할지가 지금 이제 관건이라고 보여지고, 민주당에서는 일부 이 부분을 반대 의견을 계속해서 내고 있기 때문에 과연 이제 얼마나 이것들이 회의가 제대로 이루어질까, 합의가 잘 이루어질까를 주목해 봐야 되고, 근데 결국은 통과될 것이다 라고 생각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제도 말씀을 드렸죠. 결국엔 통과된다. 통과 안 될 수가 없어요. 이거는 지금 암호화폐에 대한 전체적인 이 수순, 이게 이제 늦어지면 늦어질수록 미국에도 압박이 되거든요. 앞으로 지금 이제 암호화폐 시대로 가고 있는데 계속 법안을 이렇게 미루다 보면 미국이 뒤처질 수 있다라는 이제 압박감들이 나오기 때문에 통과를 시키기는 시킬 겁니다. 결국에는 이제 합의를 어떻게 보느냐의 그 주요적인 내용만 수정이 좀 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여기서도 이제 하원 표결 진행 두 표를 통과했다. 이게 이제 이게 완전히 통과가 된 건 아니고 이제 표결에 이제 돌입을 할 수 있는 것이 통과가 됐다는 거예요. 일부. 그래서 표결을 이제 부결 하루 만에 이제 표결로 다시 됐고, 사전 단계 성격의 표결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2단계가 통과돼야지 이제 법안의 심의와 표결이 이제 가능해지는 그 단계로 가는 거고, 결국엔 심의와 이제 표결을 통해서 이제 통과가 곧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렇게 되면 또 암호화폐 또 큰 호재가 또 하나가 나오는 것이죠.
자, 비트코인 12만 달러 예측 적중 애널리스트, 이번에 최대 27만 달러를 전망한다라는 건데, 뭐 비트코인에 대한 전망입니다. 예전에 12만 달러 돌파를 전망을 했는데 그게 맞아서 최대 이제 27만 달러까지 상승하는 시나리오를 보고 있다라는 건데, 이 분석가 엑스포스트 글로벌이라는 분석가가 비트코인은 아직 상승장의 가장 극적인 parabolic 단계에 진입하지 않았다라고 강조를 하고 있어요. 그는 엘리엇 파동 이론과 과거 반감기 주기를 바탕으로 현재 비트코인이 대세 상승장의 제3파동 초입에 있다 분석했고, 그 절정에는 27만 2832달러까지 도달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전망을 하고 있네요. 전체적으로 시장 상황 아주 좋은 흐름들 이어가고 있고, 뭐 비트코인도 상승세, 이더리움도 상승세, 리플도 상승세, 대부분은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이더리움이 상승세가 뚜렷하게 나타나면서 시장의 알트코인 시즌에 대한 기대감도 또 커지고 있습니다. 자, 샤프링크 게이밍 이더리움 28만여 개 보유로 세계 최대 기업 홀더 등급. 이거 아까 말씀드렸죠. 샤프링크 홀딩스가 지금 28만 개의 이더리움을 늘려서 지금 세계 최대 이더리움 보유자가 됐어요. 심지어 이더리움 재단을 뛰어넘는 수준까지 왔습니다. 세계 최대의 이더리움 보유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상징성이라고 하거든요. 결국에 1위라는 상징성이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는 1위를 기억하지 2위를 잘 기억을 못 하잖아요. 2위는 대부분 자금이 잘 안 가요. 근데 1위 쪽으로 자금이 대부분 쏠립니다. 이 스트래티지가 이제 그런 경우죠. 스트래티지도 지금 자금이 엄청나게 쏠리잖아요. 대표적인 1위 기업이기 때문이에요. 상장사 중에 비트코인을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상장사다라는 그 상징성이 이 비트코인 스트래티지의 가장 큰 힘이기도 합니다. 일부. 똑같이 샤프링크 게이밍도 이제 그렇게 가고 있는 거예요. 주가가 지금 미친 듯이 상승을 하고 있거든요. 이더리움의 가격 상승에 따라서 그 폭보다 훨씬 더 크게 상승을 하고 있어요. 그만큼 이더리움의 대표 주자라는 상징성을 가져가는 거고, 이더리움의 상승을 따라잡는, 이걸 뛰어넘는 수준으로 지금 주가는 엄청나게 폭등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거 많이 계속해서 말씀드렸죠. 샤프링크 게이밍은 여러분들한테 뭐 상승하기 전부터 바닥을 기고 있을 때부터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뭐 매수를 했다면 축하드리고요. 뭐 매수를 하지 못하셨다면 다른 기회를 또 잡을 수도 있으니까 또 한번 좋은 기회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 다른 주식들도 눈여겨보시고요. 수익을 또 창출하실 수 있는 부분들, 뭐 지금 이더리움도 당연히 다 좋고 비트코인도 당연히 다 수익권에 있잖아요. 그래서 대부분은 다 좋은 수익들을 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런 부분들 같이 제가 정보 계속 나눠 드릴 테니까 수익 끝까지 한번 내보시길 바라고, 피터 틸, 디지털 오일, 이더리움의 베팅, 비트마인 지분 9.1% 인수라는 기사입니다. 이것도 한번 재미있는 기사인데요. 이 실리콘밸리의 거물 투자자입니다. 페이팔의 이제 공동 창립자이기도 한 피터 틸인데, 이 페이팔 공동 창립자로 유명한 게 이제 일론 머스크가 있죠. 머스크랑 같이 이제 동업을 했던 그 사람입니다. 페이팔 마피아라고도 불리는 사람들이 있는데, 뭐 유튜브 창립자도 여기에 들어가 있고요. 뭐 굉장히 탄탄한 사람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 이 페이팔의 이제 공동 창업자인 피터 틸입니다. 피터 틸은 최근에도 뭐 팔란티어나 뭐 이런 기업으로서 굉장히 각광을 많이 받고 있고 주가도 급상승하면서 주목을 많이 받고 있죠. 근데 이 사람이 지금 이제 미국의 상장사인 비트마인의 지분을 대거 사들였다라는 소식이에요. 이 상장사 같은 경우는 이제 채굴 기업이거든요. 결국에는 채굴 기업인데 이 채굴 기업이 이더리움을 집중해서 매수하고 있어요. 최근에 그 소식들이 계속해서 이제 들려오고 있고 이걸 통해서 한번 반짝 상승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비트마인 같은 경우는 지금 올해 유명 인사인, 월가 유명 인사인 톰리 펀드스트랫의 공동 창립자가 이사회 의장을 맡고 있는 기업이에요. 최근 이더리움 보유량이 5억 달러를 넘어서면서 공격적인 이더리움 매집 전략으로 시장의 주목을 받고 있죠. 그리고 여기 재미난 것도 있는데, 재미난 이야기가 이 피터 틸하고 이더리움의 관계예요. 10여 년 전에 걸친 인연이 있다고 합니다. 굉장히 오래됐어요, 생각보다. 이 틸 재단이 지난 2014년 당시에 무명이었던 이 비탈릭 부테린에게 10만 달러의 장학금을 지원했고, 이는 이더리움 개발의 초석이 됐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틸 재단에서 비탈릭 부테린에게 장학금을 지원했던 거예요. 1억 3,861만 원을 지원을 했다고 합니다. 이게 이더리움 개발의 초석이 됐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만큼 이 틸 재단하고 이더리움 비탈릭 부테린하고도 인연이 있죠.
10년 전 이더리움 탄생을 도왔던 그가 이제 이더리움 생태계의 가치를 믿고 직접 베팅에 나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이 부분도 인상적이죠. 재미있어요. 서로 이렇게 도와주었던 기억들이 있고, 이로 인해서 이더리움에 아마 피터 틸이 어느 정도 관심이 있었지 않았을까라고 이제 추측을 해보는 거죠. 이걸 직접적인 연관성은 모르겠어요. 그 부분은 아직까지 나오진 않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이제 틸 재단에서 비탈릭 부테린을 직접적으로 장학금을 지원했던 이런 사례들을 보면 이더리움에 대한 피터 틸의 생각들이 어떤지 좀 알 수가 있고, 지금 이더리움을 집중 매수하는 비트마인을 투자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긍정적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피터 틸, 비트마인 이머전 지분 공개 주가 20% 급등이라는 내용이죠. 네, 프리마켓에서 20% 이상 급등했고, 지금 피터 틸 같은 경우는 비트마인의 지분 9.1%를 가지고 있습니다. 틸은 팔란티어 공동 창립자이고요. 그리고 파운더스 펀드의 이제 암호화폐 초기 투자자로 알려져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투자한 게 모두 다 성공한다라는 보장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여러분들이 선별해서 볼 필요는 있고요. 비트마인은 20억 달러, 약 2조 7천억 원 규모의 기업이고, 비트코인 자체 채굴과 디지털 자산 채굴 장비 호스팅을 제공을 하고 있는 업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주가 한번 볼까요? 주가 생각보다 엄청나게 이제 상승을 했던 137% 갑자기 이렇게 상승했었던 시간이 있었죠. 5달러에서 거의 150달러까지 급상승을 했다가 지금 급락을 해서 계속 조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다행히 하락하지 않고 잘 버텨주고 있는 모습들 괜찮은 것 같아요. 나쁘진 않아요, 지금까지. 근데 여기서 더 하락할 가능성들도 뭐 충분히 있긴 한데, 뭐 지지를 잘 받는다면 한번 공부를 해볼 만한 것 같고요. 그리고 이더리움 기업 재무 전략 핵심 부상, 한 달 새 2조 원 쓸어 담았다라는 기사입니다. 금융 노원스의 최고 경영자인 레이 우세프는 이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이더리움이 기술 주식과 디지털 화폐의 요소를 결합한 것처럼 보이기 시작했다. 이는 수동적 저장 수단 이상의 가치를 추구하는 재무 전략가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한 달 동안 주요 기업들은 최소 16억 달러, 약 2조 2,200억 원 규모의 이더리움을 투자했고, 대표적으로 펀드스트랫의 공동투자이자 톰 리가 이끄는 비트마인이 4억 8천만 달러에 달하는 16만 이더를 보유하고 있다라고 발표를 했죠. 그리고 10만 이더 이상을 보유한 비트 디지털과 29,122 이더를 보유한 블록체인 테크놀로지 컨센시스 솔루션 BTCS가 있고요. 게임스퀘어 역시 1억 달러 규모의 이더리움 보유 계획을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게임스탑 아니고 게임스퀘어예요. 그래서 확실히 지금 이더리움을 보유하는 전략을 가져가려고 하는 상장사가 급격하게 또 증가하고 있다. 비트코인을 보유하려고 하는 상장사들도 급격하게 증가했었죠. 이 상장사가 훨씬 더 많긴 합니다. 이더리움을 매집하는 기업들보다는. 근데 이더리움도 지금 만만치 않게 지금 상승하고 있다라는 부분이에요. 이더리움을 매집하는 상장사. 비트코인이 오랫동안 디지털 금으로 여겨졌지만 기업들은 이제 토큰화된 금융 네트워크의 연결성을 위해 이더리움을 선택하고 있다라는 거죠. 이더리움의 staking 수익률, programmable 기능, 규제 친화적 로드맵이 기업들에게 매력적인 요소로 작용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현재 대부분의 스테이블 코인과 실물 연계 자산 프로토콜은 이더리움 또는 이더리움과 호환되는 체인에서 운영이 되고 있다는 거죠. RWA 전문 데이터 플랫폼 RWA XYZ에 따르면 이더리움이 현재 전체 RWA 토큰 시장의 58.1%를 차지하면서 압도적인 시장 점유율을 보이고 있어요. 58%입니다. 이더리움이 아무리 뭐 다른 뭐 솔라나나 뭐 다른 것에 막 밀린다라고 소문이 났어도 실제적으로 지금 이더리움이 꽉 잡고 있어요. 거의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게 결국에 이더리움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더리움 아직 죽지 않았어요. UCF staking에서 서비스로 분류되는지 증권으로 분류되는지 아니면 다른 것으로 분류되는지에 대한 명확한 지침이 필요하다. 지금 이더리움의 이제 가장 그 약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이게 증권이냐 뭐 아니냐 뭐 여러 가지 staking에 대한 논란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세금으로 처리하고 스톡을 어떻게 처리할 것이냐, 요게 법률적으로 아직 모호해요. 그래서 이제 대기업들이 투자하는데 굉장히 감당이 안 되는 거죠. 이 모호한 부분 때문에. 그래서 이 법률적 문제가 해결이 되면 이더리움 도입이 더욱 가속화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직 시작도 안 했다는 거예요. 지금 진짜 이제 대기업들이나 상장사들이 본격적으로 이더리움을 staking해서 수익을 얻을 수 있는 부분들까지 생각하면 지금 이제 시작이다 라고 보는 거고요.
올해 채굴량의 수배 ETF가 비트코인을 다 쓸어 담았다 라는 소식입니다. 결국엔 ETF에 대한 수요는 계속해서 이제 증가하고 있고, 지금 비트코인의 수요가 계속해서 증가함에도 불구하고 거래소와 장외시장의 공급은 역사적 최저 수준에 머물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이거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죠. 거래소도 지금 비트코인 물량이 딸리고 장외도 지금 물량이 딸린다. 공급량이 워낙 적고 지금 수요는 엄청나게 높은 상황이라 이 상황이 공급 쇼크 상황이 지금 이제 된 거예요. 그래서 현재 매수자들은 가격에 민감하지 않지만 채굴자들은 공급하는 속도보다 더 빠르게 비트코인을 흡수할 수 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막 사는 거죠, 계속. 그리고 아크인베스트에서 이제 비트코인 ETF를 대량 매도했다라고 하고 있어요. 서클 주식은 여전히 보유하고 있고, 아크 같은 경우는 수익 실현을 지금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일부 비트코인 ETF도 지금 매도를 해서 수익 실현을 하고 있고, 예전에 이제 서클도 급격하게 상승했을 때 이제 매도를 단기적으로 좀 했었고요. 근데 지금은 이제 서클을 추가 매도는 아직 일어나진 않고 있다고요. 서클의 추가 매도는 유보 중이고, 그러니까 고점에서 일부 매도를 해서 수익 실현을 한 것으로 보여져요. 지금 일부 횡보 중인데 아주 좋습니다. 그 서클도 이렇게 관심이 계속 뚝뚝뚝 떨어져서 주가가 이제 바닥으로 기는 그런 시점이 오면 관심을 가져볼 만할 것 같고, 아직까지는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코인베이스 주식 매도도 이어졌다. 코인베이스도 계속 요즘에 관심을 갖고 있어서 주가가 올라가는 상황에서 지금 일부 매도를 하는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시티그룹 CEO와 그리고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도 지금 스테이블 코인과 이제 스테이블 코인 발행을 내부적으로 검토 중이다라는 내용이에요. 뱅크 오브 아메리카도 지금 스테이블 코인을 활용한 것들을 검토 중이다 라는 거죠. 그 전통 은행들이 지금 스테이블 코인에 관심이 굉장히 크고 앞으로 대세는 결국에는 이 암호화폐다라는 걸 이미 알고 있어요. 그래서 많은 기업들이 지금 그 부분에 지금 사활을 걸고 있죠. 암호화폐 시장은 더욱더 확대가 될 것이고 스테이블 코인들의 활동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알트코인들의 관심들도 넓어질 가능성, 특히 이더리움에 대한 관심이 높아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자, 그리고 코인베이스 앱스토어 순위 63%로 상승했다. 다시 불붙는 crypto 시장이라는 겁니다. 최근에 이제 관심도가 거의 없었는데 코인베이스가 앱스토어에서 현재 162위로 상승을 했다라는 거예요. 과거에는 436위에서 63%나 개선된 수치다. 그러니까 최근에 개인 투자자들의 관심도가 엄청나게 높아졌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하지만 아직까지 이제 162위라는 거는 관심도가 높긴 하지만 아직 과열 단계까지는 가지 않았다. 이제 10위 안으로 들어가면 그때가 진짜 이제 과열 단계, 진짜 개인들이 엄청나게 뜨거운 단계라고 할 수가 있고, 아직 162위 정도는 이제 관심도가 이제 시작하는 단계 정도라고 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굉장히 높아지면 위험해요. 이 부분을 우리가 계속 보고 있어야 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정리해봤습니다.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하셔서 최대한 빠르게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투자에 관련된 정보들은 참고사항일 뿐이고 조언이 아닙니다. 투자하실 때 여러분들 스스로 꼭 판단하시고 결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방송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